이천이 년 시월 비가 몹시 내리던 깊은 밤, 한 모녀가 탄 차량이 루마니아의 스나고브 지역을 지나가게 된다. 한창 질풍노도의 시기를 달리는 싹퉁머리 없는 딸 때문에 화가 난 엄마는 잠시 운전에 집중을 못했고 그대로 사고가 나버린다. 다행히 큰 부상이 없었기에 안도의 한숨을 쉰 모녀. 차를 고치러 밖으로 나간 엄마는 본네트를 열었고 딸은 시동을 걸어보는데 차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잠시 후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다. 딸이 아무리 불러도 본네트 뒤에 있던 엄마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이에 불안함을 느낀 딸은 밖을 나가봤더니 아무도 없었다. 그리고 순간 숲속에서 인기척이 느껴졌고 깜짝 놀란 딸은 황급히 차 안으로 들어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된다. 하지만 좀처럼 신호는 연결되지 않았고 초조하게 떨며 백미러로 시선이 옮겨진 순간 모녀는 다음날 아침에 발견됐다. 엄마는 칼에 수차례 찔려 살해당한 모습이었고 딸은 차 안에서 질식사로 생을 마감한 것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범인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그날 쏟아진 폭우로 인해 흔적들이 모두 사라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사건을 시작으로 루마니아 전역은 큰 충격에 빠지게 된다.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는 한 여인. 귀여운 학생들은 언제나 그녀의 활력소였고 취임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으나 오랜 꿈이었던 교사라는 직업에 사명감을 갖던 그녀였다. 그리고 그날은 여느 날과 다를 바 없는 평화로운 날이었다. 수업을 마친 그녀는 곧장 집으로 향했다. 그 보금자리엔 주말을 함께 보낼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기다리고 있었다. 한창 좋을 때인 젊은 연인. 역시 사랑 노래에 빠지면 섭한 술래잡기. 같이 와인과 함께 저녁 식사도 하고 소파에 누워 편하게 영화를 시청하기도 하고 사랑도 나눈다. 그렇게 늦은 저녁이 되어서야 젊은 연인은 잠자리에 들게 된다. 하지만 이렇게 평화롭던 이들에게 예상치 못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게 된다. 아직 깊은 잠에 빠져있을 늦은 새벽. 뭔가 작게 들려오는 소리에 잠시 잠에서 깬 여자. 계속해서 들려오는 그 소리에 불안해진 그녀는 남자를 깨워 밖을 나가보게 된다. 근데 뭔가 이상했다. 원래 제자리에 주차되어 있어야 할 차가 옮겨져 있던 것이다. 이에 남자는 차에 가까이 갔더니 황급히 집 안으로 돌아온 그들은 바로 신고 전화를 걸었지만 들려오는 건 내일 전화하라는 무책임한 말뿐이었다. 그리고 하필 그때 정전이 된다. 겁에 질린 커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밖에 수상한 사람이 있었던 게 분명했기에 조용히 밖을 확인해 보려 하는데 갑자기 다급하게 이 층 침실로 돌아온 커플. 그때 다시 불이 들어오게 되고 겁도 없는 남자는 다시 밑에 층으로 내려가게 된다. 확인해본 일 층의 모습은 남자를 공포에 빠지게 만들었다. 아래층엔 꺼져 있던 티비가 켜져 있었으며 또한 욕실엔 물이 틀어져 있었다. 그리고 남자는 괴한의 습격을 받게 된다. 혼자 남겨져 있던 여자의 방문은 또 다른 괴한에 의해 손잡이가 거세게 움직이며 망가졌고 진짜 겁도 없이 그 구멍 사이로 밖을 확인해보니 이렇게 여자 또한 공격을 당하게 되지만 괴한이 방심한 틈을 타 임기응변으로 두 남녀는 집에서 탈출하게 된다. 하지만 숲속으로 도망친 두 사람은 괴한을 따돌릴 수 없었다. 괴한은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이었고 결국 커플은 지하수로에서 붙잡혔다. 그리고 다음날 그들은 변사체로 발견된다. 실제로 두 모녀가 죽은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젊은 두 남녀의 시신이 지하수로에서 발견되었다. 연달아 일어난 이 두 살인사건에 루마니아 전역은 공포에 휩싸였다. 경찰은 두 사건이 같은 범인의 소행이라 생각했고 끈질긴 수사 끝에 결국 범인을 검거하게 된다. 그리고 이때 범인의 정체가 밝혀지자 유럽 전역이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 그 범인은 바로 지하수로에서 죽은 채로 발견된 여교사의 학생들이었다. 십 대 어린 청소년들이 모여서 이런 잔인한 범죄를 일으킨 것이다. 경찰은 그들에게 도대체 왜 그랬냐고 물어봤을 때 어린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다. 장난으로.